자, 여러분들 기초부터 다시 합시다. 주식 초보자들에게 도움되는 강의 해드리겠습니다. 주식 초보자분들이 맨 처음에 정해야 되는 게 있어요. 이걸 안 정하고 매매하면은 작살납니다. 뭘 정해야 됩니까, 여러분들? 첫 번째로 본인만의 기법이 필요해요. 두 번째로는 기법에 대한 원칙이 있어야 됩니다. 이 기법을 가장 잘 활용할 수 있는 본인만의 정한 원칙. 그리고 세 번째는 매매 포지션이라는 걸 정해야 돼요. 이거 유튜브에 강의 있죠, 그죠? 그리고 네 번째가 여러분들 멘탈이 있어야 돼요. 강한 멘탈. 기법을 정해야 되고, 기법에 대한 원칙을 정해야 되고, 매매 포지션을 정해야 되고, 강한 멘탈을 가져야 됩니다. 이 기법 같은 경우는 중요도로 따지면은 한 십, 십오 정도. 이것도 중요하지만 당연하기 때문에 그래요. 그리고 매매 포지션이 한 삼십 정도고, 그 나머지 사십에서 오십 정도가 멘탈이에요. 기법이나 원칙보다 매매 포지션이나 멘탈이 더 중요하다 소리입니다. 이해되십니까? 이 기법이나 기준은요, 이 매매 포지션이나 이 멘탈에 따라서 알고도 손실나게 돼 있어요. 아무리 기법을 깨우쳐도 삼 번, 사 번에서 무너지면은 여러분 끝나는 거예요. 기법을 먼저 정하는 게 아닙니다. 이 매매 삼 번부터 정해야 됩니다. 왜 삼 번을 먼저 정해야 되냐면은, 매매 포지션은 내가 가지고 있는 자금이 얼마인지, 내가 주식의 실력은 어느 정도 되는지, 나의 성향은 어떻게 되는지, 환경, 매매 환경이에요. 자, 여러분들이 사람마다 자금이 같아요, 안 같아요? 다르죠. 오백만 원 들고 있는 사람이 있고, 오억을 들고 있는 사람이 있고, 오십억을 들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. 실력이 또 다 다릅니다. 하수와 고수가 있고, 성향, 성격이 급한 사람이 있고 느긋한 사람이 있습니다. 그리고 매매 환경이 전업 투자자가 있고요, 자영업자, 직장인, 전업주부 다 달라요. 매매 자금, 실력, 성향, 환경에 따라 가지고 다 조합했을 때 내가 어떤 매매가 맞는지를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이해됩니까? 예를 들어서 내가 자금이 작고 성격이 급해, 그리고 전업 투자자야, 그리고 실력이 좀 있어. 그럼 뭐예요? 이 자금력에 맞는 단기 매매가 맞겠고, 내가 만약에 오억이 있고 좀 느긋하다 그러면은 중장기로 가는 거예요. 이거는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본인에게 맞는 매매 포지션이 뭔지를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본인이 단타가 맞는지, 스윙이 맞는지, 중장기가 맞는지, 농사가 맞는지 정하셔야 됩니다. 단기 매매도 종류가 또 많습니다. 시초가도 있고, 종가 베팅 장중 단타도 있고, 돌파 매매가 있고, 눌림목 매매, 농사 매매가 있고, 이것도 마찬가지로 중장기 흐름에 따라 달라요. 내가 만약에 시초가 매매를 하자라고 생각했으면 그 다음 이걸 다 정하고 난 다음에 기법으로 가는 거예요. 본인의 기법을 포지션에 맞추는 게 아니라 포지션에 맞는 기법을 찾는 거예요. 그러면 시초가 매매 기법 한두 가지만 알면 돼요. 안 그래요? 내가 만약에 단타의 종가 베팅이야. 그러면은 단타의 종가 베팅 기법 한두 개만 또 있으면 됩니다. 많은 기법을 두루 섭렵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. 그렇게 따지면은. 이해되시죠? 기법에 따른 경험치를 기르고 원칙에 대한 경험치를 길러가지고 매매를 하는 건데, 이 강한 멘탈 같은 경우는 제일 중요한 부분이 욕심을 이기는 부분이에요. 기법도 정하고 원칙도 정하고 매매 포지션도 정해가지고 경험치를 길렀는데 내가 욕심이 생겨버리면은 일 번, 이 번, 삼 번이 다 무너집니다. 그래서 그 욕심이 안 생기게끔 엄청난 경험을 바탕으로 한 정신력이 있어야 돼. 그런 멘탈을 가지고 있어야 돼. 내가 몰빵하고 싶어도 어 아니야 안 해. 내가 추격하고 싶어도 어, 이게 기법 아니야. 이거는 경험에서 나오는 거예요. 옛날에 몰빵 해봤다가 깡통찬 그 수많은 경험들이 모이고 모이고 모여서 현명한 판단을 내릴 수 있고 욕심을 멀리할 수 있는 이런 강한 멘탈이 있어야 일 번, 이 번, 삼 번이 살아나는 겁니다. 이해됩니까? 그렇죠. 두려움도 이겨야 돼요. 내 기법상으로는 사야 되는데 내가 무서워서 안 사는 그런 경우를 범하면 안 되겠죠.
주식 초보자분들이 맨 처음에 본인에게 어떤 게 맞는지를 선택하는, 우리가 학교 다닐 때 있잖아요. 진로 선택하는 거 똑같습니다. 아시겠습니까? 이게 여러분들 매매 포지션에 대한 강의입니다. 매매 포지션에 정하신 분들도 계속 반복을 해야 됩니다. 여러분들 한번 정했다고 무덤덤해지는 게 아니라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이 해야 돼요. 오늘은 뭐다? 매매 포지션을 정하자, 이 초보자 강의를 하고, 다음 시간에는 이제